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면접 생각보다 어렵죠, 여러분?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막상 여러분들이 교수님 앞에 선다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을 잘 숙지하시고 부모님과 연습을 많이 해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선생님들과 함께 제가 이야기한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차근차근 연습해 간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시간에 앞에 있는 교수님만 바라보고 이야기했더니 양쪽 곁에 계신 교수님께서 왜 자네는 나를 보지 않고 앞에 있는 교수만 보고 하는가 라고 섭섭한 표정을 지으면 어떻게 하겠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상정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실제로 면접 보고 와서 그렇게 돌발 질문을 받고 제가 너무나 당황해서 벌벌 떨고 있다 그냥 나왔습니다. 다행히 다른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평가돼서 간신히 합격을 했지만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고 하는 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하겠죠. 앞에 있는 교수님이 계속 저에게 질문하시는데 그분을 보고 이야기하지 양쪽에 계신 분들 시선을 돌리면 혹시 앞에 계신 분이 왜 나를 쳐다보지 않고 이야기하지? 라고 할까 봐 계속 앞에만 보시는 거죠. 그랬더니 양쪽에 계신 분은 또 턱을 이렇게 받치고 저를 뚫어지게 보는데, 아, 왜 그러실까? 여러분 이렇게 하라고들 하지 않나요? 가능한 한 나하고 대화하는 교수님을 70% 정도 보고, 그리고 이야기하는 과정 속에서 살짝 20, 30%는 양쪽에 계신 분에게 시선을 주면서 동의를 구하는 정도. 그리고 이제 또 두 번 옆에 계신 교수님이 질문하시게 되면 살짝 몸을 돌려서 인사를 드리고 이야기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고요. 이제 조금 전에 그렇게 야단처럼 맞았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교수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나 당혹해서 옆에 계신 교수님을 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교수님 뵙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됩니다. 교수님이 정말 섭섭해서 그러는 거 아니거든요. 한번 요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 나가는가를 보고 싶어서 돌발 질문해 보신 겁니다. 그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머뭇거리지 말고 바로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나 떨려서 양 옆에 계신 교수님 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합격으로 가는 구술 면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강의에서 겸손과 경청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러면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도 겸손한 자세, 그리고 또 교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제가 수정해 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또 경청의 자세까지 나온 것 아닌가요? 여러분, 구술 면접은 그렇게 대단한 것 아닙니다. 요란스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솔직하게 행동한 모든 것을 보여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교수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꾸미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세요. 진솔한 여러분들의 언행을 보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실수했으면 실수한 대로, 그리고 때로는 당당하게 여러분 자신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당당한 것이 너무나 지나쳐서 건방지거나 거만함으로 갔을 때 문제지, 얼마든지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겸손과 경청을 늘 말씀드리니까 소극적이고 내성적인 모습으로 가야 되는 것 아닌가요? 라고 하는 질문하는 경우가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태도를 겸손하게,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귀담아 듣되 여러분들의 소신을 아주 진솔하게 펼쳐가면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당당한 모습 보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교단에 섰을 때 학생들을 통솔해야 되잖아요. 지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늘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모습이라고 한다면 교수님들이 여러분 미도하지 않을 것 같아요. 겸손과 경청은 기본에 깔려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신감, 리더십은 얼마든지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여기 리더십 한번 써볼게요. 리더십 이렇게 써야 맞습니까? 아니면 리더십 이렇게 써야 할까요? 이것은 다른 선생님을 폄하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하면서 일부 자소서 강의하는 선생님 강의를 들어봤는데 거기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리더십을 잘 발휘하라. 여러분, 그 선생님이 제가 볼 때는 잠깐 실수하신 것 같은데 리더십 할 때는 십이 아니라 십이라고 하는 것. 근데 그분은 판서가 그렇게 돼 있어서 저것을 말씀드려야 되나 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실수를 하셨겠죠. 여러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리더십 할 때는 10을 써야 한다는 것. 구술 면접 시간에 어떻게 정서까지 가게 됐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교수님 앞에서 이제 실수하는 부분도 인정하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준비한 내용을 5단 구성에 맞춰서 이야기하는 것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그럼 이제 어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일부 단어의 발음들은 어떻게 정확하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